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제발요. 제발요. 이게 나왔는데 잠깐만, 이거 얼마지? 네, 안녕하세요. 옆집사는 김꼬마씨입니다. 저번에는 제가 어떤 빌드 제가 지금 하고 있는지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이제 게임 하다 보니까 전체 채팅을 보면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돼요? 매핑 들어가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돈 어떻게 해야 벌 수 있어요? 액트 2 보스가 안 잡혀, 이런 분들이 꽤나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정적인 유배자 정착 생활을 위해서 저도 잘 모르지만, 저도 다 아는 건 아니지만 조금이라도 도움 드리려고 영상을 찍는 거고, 그래서 총 3개 정도 영상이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오늘 찍을 이제 시작부터 액트 다 밀 때까지 영상 하나랑, 그리고 다음 영상은 매핑 진입 시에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혹은 어떻게 currency를 벌 수 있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엔드게임, 예를 들면 16.5tier 요즘 유행 많이 하고 17tier 이렇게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혹은 사돌은 어떻게 하면 딸 수 있는지, 이게 총 3개로 나눠 드릴 거고, 그래서 요 시작부터 액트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시작할 때 준비해야 될 게 몇 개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제일 대표적인 거, 스타터를 뭘로 할 것이냐 부터 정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 스타터는 저는 이제 게이머 비누님의 구불균열의 대지강타? 지진강타? 화산균열? 그걸로 진행을 할 거고요. 해당 선택 이유는 저도 슬램을 별로 안 좋아하고 하지만 채팅을 봤을 때 제일 많이들 선택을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 구불균열로 하면 조금 더 접근성 있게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그렇게 정할 거고, 그러면 저희가 스타터를 정했으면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게. 비누님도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하시지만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어디서 어떤 기재로 딜링을 하고 생존은 어디서 챙기고 마나나 마흡이나 생명력 흡수가 있는지, 아니면 못 도는 노드가 있는지, 아니면 무기 선택을 할 때 뭐가 중요할지, 이런 걸 다 말씀해 주시기 때문에 가장 먼저 그걸 먼저 해 주셔야 되고, 두 번째로 저희 POB 쓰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럼 POB 옆에 띄워서 하면 조금 더 편하니까 그거까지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 POB를 쓰지 않으신다면 그거까지는 필요 없는 거니까 그렇게까지만 준비를 해주시고 이제 캐릭터를 만들면 돼요. 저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액트 진행 쭉쭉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봅시다.
구불균열이니까 머라우더겠죠?
Do you think you're savage enough to face the land of the damned, Maria?
머라우더로 하나 고르고 캐릭터 이름은
We offered you truth, yet still you clasped your superstitious lies.
강타 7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We offered you service, yet you wasted your...
뭐, 그래, 그래.
죽고 죽고 뭐 생략할게요.
The dead should remember their place.
자, 잠깐부터 무시해주시고 요 힐록은 뭐 무빙 안 해도 돼요. 그냥 스킬 꾹 포션 먹으면서 해주시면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정말요?
예. 아, 혹시 머라우더는 안 되나요? <laughs> 머라우더는 안 돼? 할 수 있어!
안 돼.
아! 못했어!
진짜 안 됐어.
힐록 잡을 때 꿀팁은 칼 뽑기 전에는 양손 번갈아 때린다랑 칼 뽑고 나면은 칼 든 손으로만 때리기 때문에 칼 반대 손으로 무빙하면 안 맞는다야.
아니야, 포션을 먹었으면 됐어. 그런 컨트롤하기 귀찮아.
이제 뉴비들은 못 깨는 거야.
나 같은 사람 못 깨는 거야.
자, 들으셨겠지만 뭐 무빙하면 된답니다.
이게 맞다이로 하기 쉽지가 않아.
이렇게 돌려가기 하면 되긴 하는데 귀찮아서.
See another door.
템 꼭 다 주워주시고.
그리고 치명타랑 기절 같은 거 잘 터지면은 진짜 끝날당할 수도 있어.
나 엑셀 처음 할 때 힐록
자, 원래는 요 갑옷이랑 요런 거 안 끼는데 그냥 낄게요. 끼고 끼고 모자도 끼고 쌍수는 필요 없고 저희 도끼를 한번 제발요. 좋은 도끼. 아,
고인물은 뉴비의 마음을 모른다.
나빠요. 나빠요, 나빠요. 자, 마을 들어왔으면 대지강타로 저는 밀겠습니다.
Welcome.
힐록한테 요 힐록 보상이 대지강타라서 대지강타 받고,
Stay sharp out there, still alive.
요 강타류는 무기가 뭐 도끼, 철퇴, 셉터, 지팡이 혹은 맨손이어야 돼요. 그래서 무기 좋은 거 없네요.
하긴.
20, 18, 10, 10, 이거는 currency가 부족하니까 일단 요 양손무기 하나 깨고 진행하겠습니다.
이런 거는 모아서 한 번에 팔 거야?
그리고 요 gem은 다 용병이 너무 센데? 와, 용병 개세구나.
뭐라는 거야?
그리고 밀리는 요 초반에 이 철제 반지 양쪽이 되게 중요하니까 요것도 여유가 되면 최우선적으로 구매를 해주세요. 그리고 마나도 바꿀 때가 된 건 같은데,
While we live, we are blessed. Hello.
마나 플라스크도 바꾸겠습니다.
Be well.
아, 배고파. 그리고 요 수용소 하층에는 전직시험 있으니까 꼭 깨고 넘어가 주세요.
I cannot do this. Belief is the
자, 이제 산산조각이라는 스킬로 바꿔서 진행을 할 거고, 그리고 지금 해야 되는 게 이동속도 신발 찾는 거랑, 저희 요 초반에 산 요 반지들 있잖아요. 반지들을 스킬 gem이랑 같이 팔면 해당 색깔에 맞는 반지를 주거든요.
위치 영상 하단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예를 들면 뭐 철제 반지에 빨간색 gem 팔면 뭐 루비 반지, 파란색 gem 팔면 사파이어 반지를 주니까, 지금 머베일은 냉기 피해가 아파서 사파이어 반지 2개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가겠습니다.
Take care.
그리고 지금 진화가 좀 남으니까 그냥 2개 다 바를게요.
이렇게까지 3개. 얍, 얍, 얍. 아쟁.
Hello.
하고.
Take care.
Your curse is over, Siren. Rest with healing. All life is twisted.
1장 끝!
진화를 나름 하더라도 이건
소름 돋는 결말일 것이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왜냐하면 만일 된다면 우리가 우주의 유일한 종이 아니었다는 소름 돋는 결말이 되는 것이고
그 bandit quest, 그러니까 3도적 담는 퀘스트 있죠. 그거는 원래 알리라를 살려서 모든 정 15%를 잡으라고는 했는데 저는 그냥 all kill 할게요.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에는 각 장마다 바꾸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보시면 1장에서 산 무기로 끝까지 1장 다 밀었죠. 2장에서도 쓸만한 무기 하나 구해서 그냥 대충 뭐 연금이 있으시면 연금 바르시고, 에센스 있으시면 에센스 바르시고, 없으면 그냥 상점에서 산 대로 그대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약간 천문학적으로 표현하면 1 태양 질량 per 1년 근데 저희가 이타적으로 표현하면 주변에 약간 천문학적으로 표현하면 1 태양 질량 per 1년. 근데 저희가
2004년 중국의
예를 들면 달이 어떤 위치에
예를
아, 씨, 새끼야.
좋아. 2장도 끝. 자, 3장을 시작해 봅시다.
I know what I choose.
세다. 자, 살짝 정비를 한번 해줄게요. 봅시다. 도끼, 양손 도끼. 우와. 저한테 왜 그러는 걸까요?
Envy.
큰일이네. 아, 이게 전직을 할 거라서 좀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
Bring me back something nice.
결국 이거를 사게 하네요. 오, 이거죠, 이거죠. 좋았어.
Goodbye.
이거를 한참 쓰겠죠? 그러면 여기다가 색채 좀 발라서 팍팍팍 빨빨빨. 아, 이거 전직 가시기 전에 제발 꼭 빨간색 잼 챙겨가 주세요.
경기장을 좀 챙깁시다.
자, 이제 정비 웬만큼 된 것 같고 전직으로 출발을 해봅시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제발요. 자, 제발요. 이게 나왔는데, 잠깐만, 이거 얼마지? 이거는 제가 백화를 모으기 전까지 봉인해 놓을게요. 봉인해 놓고 백화까지 벌면 그때 쓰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에휴. 그럼 마저 정비하고 액트 4 시작해 볼게요. 어우, 강력한데요? 허허. 와, 이렇게 4장이 끝났습니다. 딜이 정신이 나갔는데요? 이게 맞나? 하. 자, 계속해서 5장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flame of hope may flicker, but it
자, 이렇게 5장이 끝났습니다. 이제 6장을 갈 건데 여기서부터는 조금 이제 사람 성향에 따라 나뉘거든요.
I'm good time.
왜냐면 6장부터는 강탈이라는 컨텐츠를 할 수가 있어요.
Remember.
밀수품 상자를 열어서 도둑의 징표를 먹고 나서 도둑 항구로 가는.
All right. Don't time and tide wait for no man.
그래서 6장부터 액트를 밀기 전에 먼저 currency, 카오스나 뭐 이런 기타 currency를 모아서 기본적인 세팅을 하고 바로 6장부터 액트까지 쭉 달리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게 아니라면 액트 10까지 마무리를 짓고 나서 간략하게 세팅한 다음에 매핑을 진행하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시즌 초에 액트 강타를 하는 게 좋지, 지금처럼 시즌 지금 한 달쯤 지났는데 지금처럼 currency가 비싸지 않을 때에는 그냥 액트를 쭉 밀고 빠르게 매핑을 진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시즌 초에는 뭐 연결 오브가 3개에 1카, 뭐 3개 오브가 5개에 1카 이렇기 때문에 액트 강타를 진행할, 여기 밀수품에 은닉함 떴죠. 이렇게 계약이랑 징표 먹어서 가는 건데,
My mind is gone.
시즌 초처럼 기타 currency가 비쌀 때는 하는 게 괜찮지만 지금처럼 가격이 나가지 않을 때는 그냥 액트를 빨리 밀고 매핑을 진행하는 게 좋다 라고 할 거고, 저는 지금 상황에 맞춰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액트 강타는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 액트 첫날에도 저는 액트 강타를 안 하는 편이라서.
The Travan Code dictates to go ahead. Self-preservation or coward.
다음에 낄 도끼를 사놓읍시다.
Stay sharp out there.
제왕이 없으니까 이것도 정제로 지우고, 물피, 번피 좋네요. 여기에다가 아까 3장에서 먹은 제작법으로 물리피해 증가를 붙여줄 거예요. 자, 요거를 짠 하고 붙여주면 어마어마한 도끼가 됐습니다. 그리고 숫돌도 써서, 자, DPS 어마어마하죠? <laughs> 예, 이렇게 해서 49렙에 껴줄 거고, 이제부터 다시 쭉쭉 진행을 해볼 건데, 냉기 저항이 많이 부족하네요.
저항 달 때가 장갑에 하나, 장신구를 다 바꿔줘야 되겠어요. 일단은 냉기저항 먼저 장갑에 붙여놓고 진행을 합시다. 싼 걸로. 연금은 매핑 들어가서 써야 되니까 54, 76 요 정도면 진행 가능합니다. 액트 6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3장 끝나고 무기 바꾸고 5장까지 다 밀고 아마 이 도끼로 끝까지 다 밀 것 같아요. 그래서 밀리 시작하시는 분들이 너무 어렵게 딜이 안 나온다거나 하면 저처럼 무기 체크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진행하시면 좀 편하실 거예요. 무기 바꾸고 첫 보스전인데 한번 딜 기대해 보시죠. 장난 없습니다. 딜이 이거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이게. 다음 시즌에 너프 안 되면 저도 이거 해야 되겠는데요.
So strong, so dedicated.
You would be wrong to do that.
이게 노래가 들어가서 <laughs> 저작권 때문에 여기는 음성이 날라갔습니다. 그래서 7장 가볍죠? 예, 7장 가볍고 8장 시작하기 전에 전직하고 8장, 9장, 10장 빠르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일단은 밥 먹여주면 되고.
8장도 컷! 이렇게 9장도 마무리됐고 10장으로 바로 갑니다.
안쪽으로만 안 가면 돼요.
I shall strike you down. May a new dawn arise.
이렇게 해서 10장이 끝났습니다. 야, 이건 제가 해봤던 스타터 중에 거의 제일 센 편에 속하는데요? <laughs> 아니, 이렇게 세도 됩니까? <laughs> 이렇게 세도 되는 건가? 자, 10장까지 깼으니까 나머지는 요 지도장치 집까지 끌고 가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지금 없는 게 골목길만 두 장 있네요, 저희가. 그러면은 키락한테 골목길 빼고 편한 걸로 성벽을 받읍시다.
How's the trail? Got my eye on you.
아이고. 하! 보스방 앞에서는 <laughs> 항상 꼭 제발 포탈을 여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하. 하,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뛰어야 되니까 네, 제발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쉬운 것을 아유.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은 이제 매핑 들어오면 어떤 걸 목표로 해야 되냐 로 한번 2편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빠르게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